자유를 위해서 투쟁했던 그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탄압 당해보셨어요? 2008년부터 10년간
다시 싸움은 시작되어야 됩니다. 언론개혁을 비롯한 모든 개혁의 선봉에서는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싸워야 할 때입니다.
민주당의 미래, 언론개혁의 선봉장, 경기도 대표주자 기호 7번 한준호 후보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즐기고 계십니까? 함성 소리가 참 듣기 좋습니다. 한 몇 군데만 좀 들어볼까요? 우리 화성 와 계십니까? 화성 어디 계십니까? 반갑습니다. 화성의 우정국민학교 출신 한준호입니다. 함성 소리가 작군요. 평택 한번 가보겠습니다. 평택 어디 계십니까? 평택의 청북초등학교 안중초등학교 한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경기도는 제가 20년간 살아왔던 곳입니다. 우리 130만 우리 도민들과 100만 당원들의 힘으로 사기민정부를 이루겠다는 자신감이 있으시죠? 우리 당의 다양성이 부족합니까? 우리 당은 강력한 지도자를 중심으로 포용성을 넓혀가야 되는 것입니다. 제 말이 틀렸습니까? 친애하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저희 아버지 직업으로 인해서 초등학교 때 7군데를 전학을 다녔습니다. 전라북도, 경기도 이곳을 오가면서 제가 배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어렸을 때 새로운 곳에 가면은 나를 강인하게 만들어서 상대가 공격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살아남는 것이다. 우리 당이 당하고 있는 현실을 볼 때 외유내강 협치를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도 상대에게 굴하지 않는 강함, 이것이 우리 당에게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곳 부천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부천 작동은 제 신혼집이 있었던 곳이고 그곳에서 첫 아이를 낳았습니다. 부천 중동에선 처음으로 공무원 임대주택에서 둘째 아이를 낳고 MBC에 합격을 했습니다.
경기도는 제게 꿈을 주었습니다. 고양시에서는 제가 처음 서른이 돼서 제 첫 집을 마련했던 곳입니다. 우리 경기도 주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제게 꿈을 주셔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두 가지를 고쳐드리고 싶습니다. 제 꿈이 어그러졌던 2008년 이명박 정권이 들어선 이후 MBC는 언론 장악에 맞서 싸워야 됐습니다. 김장겸, 김재철, 이진숙 이런 사람들이 MBC를 장악했고 저희는 그에 맞서 싸웠고 직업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는 저를 다시 국회의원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경기도 당원동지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는 언론 장악에 맞서 싸워야 되겠죠. 하지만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이미 2008년 이명박 정권 때 우리는 언론 장악을 당했습니다. 종편이 출범하고 기울어진 운동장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은 언론 장악 계엄령이 떨어진 것입니다. MBC, TBS 이제 마지막 남은 언론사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론의 자유를 믿습니까? 언론의 자유는 없습니다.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습니다. 언론은 여러분의 말이 언론이고 여러분의 글이 출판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언론입니다. 그 국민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방통위원장 방진숙을 몰아내야 되는 것이고 MBC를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역할을 저 한준호에게 맡겨주십시오. 제가 그 선봉에 서겠습니다. 우리가 사기민정부를 만들기 위한 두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국민의힘의 공격을 막아야 됩니다. 한동훈이 한준호가 막겠습니다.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종점 변경을 저희가 찾아냈던 그 실력으로 한동훈이 같은 청주한씨입니다. 제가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언론개혁, 그 앞에 10년간 싸웠던 한준호가 제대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맡겨주시겠습니까? 여러분과 함께, 이재명 대표와 함께 사기 민주정부를 100만 당원과 만들어 가겠습니다.